여러분, 사람은요, 흔적을 통해서, 흔적을 통해서 자기의 존재를 나타낸다고 해요. 뭐라고요? 흔적을 통해서 자기의 존재를 나타낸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의 위대한 위인, 우리 역사의 위인 이순신 장군 아시죠? 이순신 장군은 자기의 난중일기, 난중일기를 통해서 자기의 흔적을 남겼죠. 안중근 의사 같은 경우는 그들의 동료들과 함께 단지동맹을 맺었습니다. 단지동맹이 뭐였냐면 이 약지를 자름음으로써 내가 조국을 위하여 모든 목숨을 바치겠다라는 동맹을 맺은 거예요. 그러면서 안중근 의사가 자기 손바닥을 딱 찍었을 때 한쪽 손가락이 잘려진 채로 이렇게 안중근 의사는 단지 동맹을 통해서 자신의 흔적을 남겼죠. 이렇게 사람들은 여러 방법을 통해서 자기의 흔적을 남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흔적을 남기고 계십니까? 어떤 방법으로 흔적을 남기세요? 저는 어떤 방법으로 저의 흔적을 남기느냐? 제가 주일날 이렇게 이제 교회 갈 때 좀 일찍 나옵니다. 한 여섯 시 반에 나올 때도 있고, 오늘은 조금 늦게 나왔지만 여섯 시 반이나 한 일곱 시쯤에 나오는데, 그때 나올 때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주일날 예배 끝나고 딱 집에 돌아오면은 어느 날은 저에게 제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오늘 아침에 꽤 바빴나 봐. 어? 나 오늘 엄청나게 바빴는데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어? 어, 화장실 변기 위에 드라이기는 그대로 올려져 있고, 칫솔은 밑에 떨어져 있고, 물컵은 세 개나 나와 있고, 옷은 여기저기 다 난장판으로 돼 있더라. 굉장히 바빴나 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저의 바빴던 흔적을 남기고 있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흔적을 어떻게 남기고 있냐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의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와 같이 하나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흔적을 남기심으로써 내가 너희들 옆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바로 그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오늘 시편 십구 편입니다. 시편 십구 편을 보면은 하나님은 이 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흔적을 보여주심으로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고, 또 시편 십구 편 칠 절부터 보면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너희들의 구원자가 되고 내가 너희들을 새롭게 하겠다라는 그 흔적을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띄워줄 수 있나요? 십구 편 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나님이 자연을 통해서 자신의 흔적을 남겨놨다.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일반 계시라고 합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을 믿던지 믿지 않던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 하나님의 흔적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고 그랬어요. 이 하늘이라는 말은요, 이 성경 원문에 보면요, 이 샤마임, 히브리어로 샤마임이라고 하는데, 이 샤마임이라는 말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 천, 그 하늘 천, 그것과 똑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이 하늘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위를 쳐다보면 그 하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 우주 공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 우주 공간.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는 전 우주 공간. 그리고 밤에 보면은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시골, 아주 저 시골 가거나 공기가 좋은 데서 볼 수 있는, 밤에 보면 수많은 별들, 그 행성들, 그 모든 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 모든 전 우주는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 이 전 우주를 볼 때 거기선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우신 위대한 그 능력, 전지전능하심, 우리가 감히 접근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거기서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 우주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하늘을 봐보세요. 저 별을 봐보세요. 거기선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계셔? 라고 볼 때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는 거예요. 눈을 들어 저 우주, 밤에 저 별들을 봐보라는 거예요. 거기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권능이 선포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 믿음이 약해질 때 여러분, 눈을 들어 어디를 보라고요? 저 우주를 보세요. 저 별을 보세요. 그리고 그 밑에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여러분, 궁창, 이 궁창이 바로 우리가 보는 저 하늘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늘, 말, 어느 날은 맑았다가, 여러분 붉은 노을, 정말 붉은 노을이 쫙 펼쳐지고, 낮과 밤이 생기고 그런 하늘, 태양이 비치는 그런 하늘, 그 하늘을 볼 때, 야, 하나님이 이렇게 손으로 저 하늘을 만드신 것처럼, 저 하늘의 아름다운 영광을 만드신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하시겠구나. 여러분, 그것이 다 드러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 자연을 보면은 얼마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흔적이 묻어나냐. 보세요. 삼 절 한번 봐보세요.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어요. 이 자연을 본다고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들리는 소리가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데 사 절에 보면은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한다는 거예요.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도 않는데, 이 대자연을 보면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도 않는데 하나님의 소리가 들린다라는 것입니다. 아무 소리가 들리지도 않는데 이 대자연을 보면 하나님의 온 음성이 온 땅에 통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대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흔적을 남기셨어요. 내가 살아있다. 이 대자연을 만든 자가 누구냐? 바로 나다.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에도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사 절 중반부에 보면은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해를 만드셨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건데, 이게 얼마나 위대한 말이냐면요, 이 당시 고대 근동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던 이방신을 섬기던 자들, 우상을 섬기던 자들은 하나같이 저 태양을 가리켜서 신이라고 믿었어요. 저 태양을 하나님이라고 믿었다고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저 태양까지 만드셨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관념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된다라는 그 놀라운 찬양이 지금 이곳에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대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흔적을 깊이 새기심으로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 이것을 만든 자가 바로 나다. 이것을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이 흔적보다 더 놀라운 흔적이 있어요. 더 놀라운 흔적. 바로 그 흔적은 말씀에 새겨진 흔적이라는 거예요. 이 대자연의 흔적은요, 일반인들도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다 볼 수 있어요.
다 보고 어 진짜 하나님이 했겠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흔적은요, 이 흔적은 우리를 구원의 길로 가게 하는 흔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나의 영혼을 완전히 새롭게 세팅해내는 흔적이라는 거예요. 우리 십구 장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장 칠 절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러분, 여기서의 여호와의 율법, 이 율법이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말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뭐라고요? 완전하다라고 했어요. 여기서 영혼을 그 뒤에 뭐라고 나옵니까? 영혼을 소성시킨다고 나와 있죠. 이 소성이라는 말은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지쳐있던 영혼이 회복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완전히 지쳐 쓰러져서 눈물 흘리고 있는 고난에 있는 나를 다시 새롭게 회복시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 자체에 엄청난 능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갈 때, 내가 지치고 쓰러졌을 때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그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하고 나를 회복시킨다라는 그 놀라운 말씀을 오늘 이곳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십 절에 보면은 이 말씀이 나를 새롭게 회복시키는 그 은혜 때문에 십 절에 보면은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다윗 봐보세요. 다윗. 시편 육 편에 보잖아요. 시편 육 편에 보면요, 다윗의 처절한 기도문이 나옵니다. 하나님, 나를 좀 구원해 주세요. 나 지금 너무나 힘들어요. 너무나 힘들어요. 너무나 힘들어서 흘리는 내 눈물이 내 침상을 완전히 적실 정도로 하나님 힘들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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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구원해 주세요. 여기서 나를 빼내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의 그 시편 육 편의 마지막을 보면 참 놀랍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라는 고백으로 정리를 해요. 결론을 맺어요. 왜냐? 다윗은 이 말씀과 늘 함께하기 때문에, 입에 꿀송이보다 단 그 말씀과 늘 함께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자기를 새롭게 만들 줄 믿기 때문에 그렇게 나아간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계속 따라가고 따라가고 따라갔을 때의 결론이 뭐냐면 십구 장 십사 절, 십구 편 십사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 구속자라는 말은요, 이 원문을 보면 고엘이라고 합니다. 고엘. 이 고엘이라는 말은 값을 치르다라는 말이에요. 이게 어디서 나온 말이냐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당시에는 노예 문화가 있었잖아요. 노예 문화. 그래서 노예가 늘 있어서 그 사람들의 집을 이렇게 힘든 일들을 대신해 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력하게 명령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끼리는 서로 노예를 삼으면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만약에 너희들이 다른 돈이 없어가지고 이방인들한테 노예로 팔려가? 그럼 반드시 값을 치르고 데리고 와야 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그때 값을 치고 데리고 온다. 이것이 바로 고엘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힘들고 고통과 그 어려움 속에 있을 때 반드시 값을 치르고 우리를 데리고 오신다라는 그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이 지금 선포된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고난과 아픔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나 지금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걱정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은 우리의 구속자 되시는 하나님이다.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값을 치르고 반드시 데리고 오시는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육 장 육 절에도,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 사십삼 장 십사 절, 사십사 장 육 절 곳곳에서 나는 너희들 값을 치르고 데리고 올 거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너희들 고통 가운데 있냐? 난 너희들의 구속자다. 너희들 반드시 값을 치르고 데리고 올 거다. 여러분, 이렇게 약속하시면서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의 값을 치르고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데리고 나오셔서 생명으로 옮기신 그 하나님, 바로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놀랍고 뜨거운 흔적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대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흔적을 보여주심으로 내가 바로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셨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흔적을 보여주심으로 나는 너희들을 너무나 사랑해. 너희들을 사랑하기에 내 모든 것까지 다 너희들에게 주어서 너희들을 고통과 아픔 속에서 데리고 올, 건져낼 자가 바로 나야. 이것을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 한 중년이 있었어요. 한 중년이, 중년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성공한 사업가였어요. 그리고 중년이었지만 정말로 삼십 대처럼 잘생긴 사람이었습니다. 세상 무엇 하나 부러울 게 없었던 사람 같아 보였어요. 그런데 그에게 옛날부터 하나의 치부가 있었습니다. 정말로 부끄러워하는 딱 하나가 있었어요. 이 사람은 늘 그것이 자기의 발목을 잡는 것 같았어요. 바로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자기의 아버지였습니다. 왜 아버지가 그렇게 싫었냐? 뭐냐면 아버지가 절름발이었던 거예요. 절름발인데 너무 흉하게 절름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릴 적부터, 어린이집에서부터 이 사람이 자기 기억이 생각나는데 아버지가 절름발이로 다리를 저으면서 자기를 데리러 올 때 너무나 창피했던 거예요. 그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때도 아버지가 자기가 잃어버린 그 준비물을 갖다 주러 학교 오면은 너무 창피해서 얼굴이 빨개져서 그 준비물 받지도 않고 도망갔었어요. 중학교 때 이 아버지가 도시락을 갖다 주러 오면 아버지의 그 다리가 너무나 너무나 이 사람은 창피해서 사춘기 시절에 아빠한테 오지 마세요. 나 찾으러 오지 마세요. 나 보러 오지 마세요. 나 아빠 창피해요. 이 사람은 자기 결혼식 때도 아버지한테, 아버지 혼주석에 가장 먼저 일찍 도착해서 그 자리에 그냥 앉아 계세요. 사진 찍을 때도 우리가 뒤에서 그냥 찍을게요. 일어나지 마세요. 이 사람은 아버지만 생각하면 괜히 부끄럽고 싫었어요. 그 아버지가 자기를 그렇게 사랑해줘도 싫었던 거예요. 자기의 사업을 다 말아먹을 것만 같았어요, 아버지가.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가 쓰러진 거예요.
아버지가 쓰러져가지고 지금 당장 아버지 방에 들어가서 아버지의 신분증을 또 가지고 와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었다고 해요. 신분증을, 아버지 신분증을 막 찾으려고 그러는데 아무리 봐도 신분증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막 아빠, 아버지 서랍을 막 뒤지다가 갑자기 뭐가 하나 딱 떨어집니다. 딱 떨어져 본 걸 딱 보니까 글쎄 아버지가 너무 건강한 아버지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자기 갓난아기 때 건강하게 자기를 딱 끌어안고 멋지게 있는 아버지를 본 겁니다. 이 사람이 놀랐어요. 어? 아빠 원래는 건강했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 자기 엄마한테 물어봐요. 엄마, 아빠 원래 건강했잖아. 왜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엄마는 아무 말도 안 해. 아니야, 몰라. 왜 이렇게 된지 엄마는 몰라. 아, 엄마가 모르면 어떻게, 어떻게 몰라? 왜 몰라? 아니야, 넌 몰라도 돼. 넌 몰라도 돼. 이 아들은 계속 아빠가 궁금했습니다. 이렇게 건강했던 아빠, 이렇게 멋진 아빠가 왜, 왜 지금은 이렇게 다리를 저시면서 살까? 그래서 이 사람이 아버지 막 여기저기 기록을 뒤지다가 글쎄 아버지 일기장을 발견한 거예요. 아버지 일기장을 딱 발견했습니다. 아버지 일기장을 보는데 이 아들이 맨 처음에 태어났을 때 아빠가 얼마나 기쁘게 편지를 썼, 그 일기를 썼는지, 사랑하는 내 아들이 이 세상에 태어났다. 난 이 아들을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난 이 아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 때가 가장 기쁘다. 막 그런 편지들이 써 있어요. 그런데 그 편지를 쭉쭉 보다가 글쎄 내가 오늘은 사랑하는 아들과 함께 횡단보도를 건넜는데 저기서 차가 들이닥쳤다. 나는 이 아들을 꼭 끌어안고 어떻게든 이 아들의 생명이 죽지 않기를 간절히 바랬다. 정신을 차려보니 나의 다리는 완전히 불구가 돼 있었지만 그러나 내 아들은 내 품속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다. 나는 세상을 다 얻은 자 같았다. 아들은 깜짝 놀란 거예요. 어떻게 이랬을까? 또 그 뒤에 또 일기를 봅니다. 오늘 아들이, 내가 아들에게 준비물, 아들이 준비물을 놔두고 가서 찾아갔는데 아들이 나를 보고 부끄러워서 도망갔다. 그러나 저렇게 힘차게 뛰어가는 저 아들을 보면서 <laughs> 나는 너무나 기뻤다. 어떻게 저렇게 힘차게 갈 수 있는가? 아들, 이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날마다 자랑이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 일기를 보니까 내가 아들 때문에 아들을 꼭 끌어안느라 사고 난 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했다. 행여나 내 아들이 이것으로 자책감을 가지면 안 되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아들은 평생 그것을 모르고 살았던 것입니다.
아들은 그제서야 이 아버지의 흔적을 보게 된 거예요. 다리의 흔적. 이 흔적은 그냥 흔적이 아니었어요. 자기를 살린 흔적이었어요. 그 흔적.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당신의 사랑의 흔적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이와 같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을 날마다 회복시키는 흔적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이와 같이 온 자연을 통해서 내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내가 모든 능력이 나에게 속한 나는 너희들에게 그것 또한 그 능력을 행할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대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무엇이 낭망이 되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이 시편을 쓴 이 시편을 쓴 다윗, 이 다윗은요, 평생에 너무나 힘든 일들이 많았어요. 자기의 장인 어른인 사울, 사울에게 십 년에서 십이 년 정도를 아주 그냥 쫓김을 당합니다. 자기 장인 어른이 자기를 죽인다고 온 군대를 다 데리고 와서 자기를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게 십 년에서 십이 년의 세월이래요. 나중에는요, 자기 아들이 자기를 죽인다고 또 그래서 도망 다닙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다윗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때마다 다윗은 이 시를 쓴 것을 보고 다윗은 그때마다 무슨 생각을 했는지 우리는 유추할 수 있죠. 대자연을 보면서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반드시 여기서 건져내신다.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모든 값을 치러서라도 나를 건져내신다라는 강한 믿음이 그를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으로 견고하게 있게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입니다. 이 자리에 온 것 하나님의 선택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의 고통과 아픔 속에서 날마다 여러분들을 건져내시는 그분, 그 분임을 믿고 오늘 하루도 만유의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아버지 앞에 나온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강한 팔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그것을 잘 모르기에 가끔은 불만도 내어놓고 가끔은 신음을 하며 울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이 순간에 있을지라도 굳건히 우리를 붙잡아 주시어서 하나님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자연을 통해, 이 말씀을 통해, 십자가를 통해 주님의 흔적을 바라보며 주님께 붙들려 오직 주님으로 인한 인생, 하나님의 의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다 함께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우리 찬양 드리면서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하신 이 세계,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놀랍고 위대한 세계를 다 같이 바라보는 이 찬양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다 같이 기도할 때.